여러분, 한국창직역량개발원 최병철 원장입니다. 요즘 지도자가 되겠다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선거철이 다가온 듯 합니다. 오늘은 지도자가 되겠다는 사람들이 꼭 한번 써보면 좋겠다는 한자를 생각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 왕이 되는 것보다 더 높은 성공의 경지에 올랐다는 의미로 쓰는 한자가 있는데요. 바로 성이라는 글자예요. 음악에서 최고 경지에 오른 사람을 우리가 악성이라고 부르고요. 바둑에서 최고 수준에 이른 사람은 기성, 그리고 시의 최고 경지에 이른 사람은 시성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인간으로서 가장 뛰어난 경지에 오른 사람을 우리는 바로 성인이라고 하죠. 이렇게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경지를 표현할 때 쓰는 이 성자는 세 가지 글자가 합쳐진 건데요. 바로 귀, 입, 그리고 왕, 이렇게 세 글자가 모여 만들어진 글자예요. 그런데 이 성자를 쓰는 순서가 참 의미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귀를 쓰고요. 그 다음에 입을 쓰고 마지막으로 왕을 쓰는 거예요. 자, 여러분, 왜 귀를 제일 먼저 썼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상대의 말을 잘 듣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먼저 상대의 말을 충분히 들어줘야만 나중에 내가 말할 때 상대가 진심으로 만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입은 나중에 쓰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왕을 쓰는 이유는 뭘까요? 먼저 듣고 나중에 말하는 것이 왕이 되는 것만큼이나 어렵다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실제로 공자도 나이 육십 세가 되어서야 겨우 이순의 경지에 도달했다라고 말했을 정도니까요. 이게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걸 잘 보여주는 사례죠. 여기서 이청득심이란 말이 있습니다. 바로 귀를 기울여 듣는 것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는 의미죠. 성인은 항상 남의 이야기, 진리의 소리, 그리고 역사의 소리까지 조용히 잘 경청한 뒤에야 비로소 입을 열어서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열심히 듣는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들리는 것도 아니에요. 정말 제대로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만 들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순의 경지인데요. 다른 사람의 말이 더 이상 귀에 거슬리지 않고 무슨 말을 들어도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너그럽고 관대한 경지를 말하는 거예요. 사실 말하는 걸 배우는 건 이 년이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말을 진정으로 경청하는 법을 배우는 데는 무려 육십 년이나 걸릴 만큼 정말 어렵다는 거죠. 그래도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또 진리를 깨닫고 지혜를 터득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귀부터 먼저 열어야 한다는 것, 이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